요즘 계단 오를 때 무의식적으로 난간을 잡게 되시나요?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날 때 힘들다 하시면서 뭔가에 의지해서 일어나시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하고 마트에서 장 보다가 중간에 쉬고 싶어지고 예전엔 거뜬했던 김장이 이제 너무 힘들고 아, 나이 들어서 그렇지 뭐하고 넘기셨나요? 잠깐만요. 만약 이 모든 증상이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그것이 부족해서라면 어떨까요? 병원에 가면 나이에 비해 건강하세요라는 말만 듣고 돌아오시죠. 하지만 혈액 검사나 엑스레이로는 잡히지 않는 우리 몸에 정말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계란보다 단백질이 더 많은 놀라운 음식 5가지, 3달 만에 활력을 되찾는 비밀 식단, 65세 이후 달라져야 하는 식사법, 이 모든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5년간 가정의학과 진료를 해온 의사 김건우입니다. 올해 65세인 저도 지금 이 순간까지 현역으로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 나이에도 건강하게 진료를 계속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그 비밀 때문입니다. 지난 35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똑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분은 80세가 넘어서도 정정하시고 어떤 분은 60대부터 이곳저곳 아프기 시작하세요. 그 차이가 뭘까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당연히 아픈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확신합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신 74세 이명자 여성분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무릎이 아파서 손주 돌보기가 힘드셨어요. 계단 오르는 것도 힘들어하시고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셨죠. 그런데 가장 속상했던 건 손주들이 할머니 같이 놀자고 할 때 할머니는 아파서 안 되라고 말해야 하는 거였대요. 그분이 식단을 바꾸신 후 어떻게 되셨을까요? 한 달 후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고 2달 후 계단을 손잡이 없이도 오르셨어요. 3달 후 손주들과 공원에서 술래잡기까지 하고 계시더라고요. 심지어 얼마 전에는 가족들과 설악산 케이블카를 타고 다녀오셨다고 하시더군요. 74세의 산행이에요. 그 비밀이 바로 오늘 알려드릴 음식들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놀라운 건 여러분도 아시는 그 흔한 음식이었습니다. 또 다른 환자분인 68세 정철민 남성분도 계시는데요. 이분은 당뇨까지 있으셔서 더욱 걱정이 많으셨어요. 하지만 같은 방법으로 3개월 만에 혈당도 안정되고 체력도 눈에 띄게 좋아지셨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내가 왜 이렇게 기력이 없을까? 예전 같지 않네. 그런데 병원에 가면 나이에 비해 건강하세요라는 말만 듣고 돌아오시죠. 사실 이 모든 증상들 나이가 아닙니다. 먼저 근육 감소증에 대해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량은 30세부터 매년 1%씩 줄어들기 시작해요. 그런데 65세가 넘으면 이 속도가 더 빨라져서 매년 3%씩 줄어들어요. 10년이면 30%나 사라지는 거예요. 근육이 줄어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첫째, 기초대사율 저하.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고 쉽게 피곤해져요. 둘째, 균형 감각 악화. 넘어지기 쉬워지고 한번 넘어지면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셋째, 면역력 저하. 감기도 자주 걸리고 회복도 느려져요. 가장 무서운 건 이런 악순환이에요. 근육이 줄어들면 활동이 줄어들고 더 근육이 줄어들고 더 약해지고. 하지만 다행히 이 모든 건 예방할 수 있어요. 바로 충분한 단백질 섭취를 통해서 말이에요. 아니, 의사 선생님, 저는 매일 계란도 먹고 고기도 먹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계란 하나, 고기 한 점이면 충분했어요. 하지만 65 넘어서도 똑같이 먹으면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단백질 흡수율이 나이가 들수록 급격히 떨어지거든요. 65세는 25세의 절반도 안 됩니다. 똑같이 먹어도 몸에 들어가는 건 절반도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근육 감소증을 예방하려면 65세 이후에는 젊을 때보다 1.5배 이상의 단백질이 필요해요. 세 가지 큰 문제가 있어요. 첫째, 위산 부족. 나이가 들면서 위산 분비가 현저히 줄어들어요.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소화가 안 되면 그냥 빠져나가요. 둘째, 흡수율 저하. 우리 몸이 단백질을 근육으로 바꾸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져요. 의학 용어로는 동화작용 저항성이라고 합니다. 셋째, 잘못된 식습관. 아침 거르고 저녁에 몰아서 드시죠? 이렇게 하면 근육 합성 효과가 거의 제로예요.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량의 한계가 있거든요. 한 끼에 20g에서 30g이 최대입니다. 자, 이제 진짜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부터 깜짝 놀라실 겁니다. 황태 100g에 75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이게 뭔 소리냐고요? 계란 12개 분량입니다.
혹시 황태국 끓이실 때 국물만 드시고 건더기는 남기시는 분들 많으시죠? 아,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그 건더기에 보물이 들어있는데 말이에요. 황태는 명태를 겨울 찬바람에 말린 건데 이 과정에서 단백질이 농축되면서 동시에 소화 흡수율도 좋아져요. 위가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황태에는 메티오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게 간 건강을 도와줘요. 혹시 술 드시고 나서 속이 불편하신 적 있으시죠? 황태국이 숙취해소에 좋다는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실용적인 조리법. 황태를 미지근한 물에 30분 정도 불리세요. 그 다음에 적당히 찢어서 미역이나 콩나물과 함께 끓이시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황태를 불릴 때 쌀뜨물을 사용하시면 더 좋아요. 쌀뜨물이 황태의 비린내를 없애주고 단백질 성분을 더 잘 우려내게 해줘요. 국물보다 건더기를 챙겨 드시는 거예요. 단백질은 건더기에 있거든요. 간은 최대한 싱겁게 하시고 주 3에서 4회 정도가 적당해요. 두 번째는 더 놀라운데 이건 여러분 냉장고에 항상 있는 그것입니다. 두부 한 모에 약 20g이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경제적인지 아세요? 한 달 먹어도 계란값보다 싸요. 냉장고에 항상 있는 그 두부가 이런 보물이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사실 많은 분들이 두부를 그냥 밑반찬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에요. 두부의 또 다른 장점은 뼈 건강이에요. 무릎 아픈 분들 특히 주목하세요. 두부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갱년기 이후 뼈 건강에 도움이 돼요. 특히 여성분들에게는 더욱 중요한 영양소죠. 그리고 두부는 이미 분해된 상태라서 소화효소가 부족한 우리 나이에도 쉽게 소화돼요. 고기는 씹기 힘들고 소화도 잘 안 되는데 두부는 부드러워서 이가 안 좋은 분들도 드시기 편해요. 아침에는 두부찜, 점심에는 두부조림, 저녁에는 된장국에 넣어서 드세요. 순두부보다는 단단한 모두부가 단백질 함량이 더 높아요. 순두부는 100g당 5g 정도인데 단단한 두부는 15g 이상 들어있어요. 세 번째는 요즘 젊은 사람들도 찾는다는 그 작은 콩인데요. 병아리콩, 이름만 들어도 귀엽죠? 그런데 효과는 무시무시해요. 삶은 병아리콩 100g에 약 20g의 단백질이 들어있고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
혹시 화장실 가기 힘드신 분들 계시죠? 2일에서 3일에 한 번꼴로 가시는 분들, 병아리콩이 이 문제도 해결해줘요. 평소 변비로 고생하셨던 분들이 병아리콩을 드시기 시작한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다고 해요. 병아리콩은 일반 콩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어서 완전 단백질에 가까워요. 특히 비타민 B9이 들어있는데 이게 단백질 대사를 도와서 흡수율을 높여줘요. 그런데 병아리콩에 또 다른 놀라운 점이 있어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혹시 식후에 졸음이 몰려오신 적 있으시죠? 특히 점심 드시고 나서 오후에 너무 피곤해지시는 분들, 이게 혈당이 급격히 오르락내리락하기 때문인데 병아리콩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안정적으로 유지해줘요. 1kg 정도 구입해서 반나절 정도 물에 불리세요. 그 다음에 압력솥에 삶으면 돼요. 삶은 후에는 한 컵씩 소분해서 냉동실에 보관해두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쓰세요. 네 번째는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그건데 이게 이렇게 대단한 줄 몰랐을 거예요. 밥을 지을 때 넣는 그 들깨가 단백질 함량이 20%를 넘어요. 들깨 한 큰술에 약 3g이 단백질이 들어있고 오메가3 지방산까지 풍부해요. 혹시 콜레스테롤 걱정 많으시죠? 들깨가 바로 혈관 청소부예요. 들깨에 들어있는 알파리놀렌산이 체내에서 EPA와 DHA로 바뀌면서 혈관 건강을 도와줘요. 그리고 깜빡깜빡하는 것도 도움된다고 하네요. 뇌 건강에도 좋다는 뜻이에요. 들깨 미역국, 나물무침, 선식 등에 활용해보세요. 볶은 들깨를 가루로 만들어서 요리에 뿌려 먹으면 고소한 맛과 영양을 한 번에 잡을 수 있어요. 특히 들깨 가루를 나물에 묻히면 나물 특유의 비린맛이 사라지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에요. 시금치나물, 콩나물 무침에 들깨가루 넣으면 손주들도 좋아해요. 하루 1에서 2스푼이 적당해요. 들깨는 칼로리가 높아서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그리고 들깨는 혈액 응고를 늦추는 성질이 있어서 혈압약이나 혈액순환 개선제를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 이건 정말 의외실 거예요. 시금치와 버섯이요. 채소인데 단백질이 이렇게 많다고요? 시금치 3컵에 단백질이 2g, 버섯 100g에 3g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칼로리는 어떨까요? 시금치 3컵은 20칼로리, 버섯 100g도 20칼로리밖에 안 돼요. 많이 먹어도 살 안 찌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시금치에는 칼슘과 철분도 많이 들어있고 비타민 K, A, C 그리고 엽산, 마그네슘 등 영양소가 정말 다양해요. 버섯은 산에서 나는 고기라고 하죠. 단백질 함량이 달걀의 절반 정도지만 칼로리는 계란의 8분의 1밖에 안 돼요.
반찬으로 매일 먹는 그 의미가 이제 다르게 느껴지죠? 시금치나물, 버섯볶음, 이런 게 다 단백질 보충이었던 거예요. 버섯도 종류에 따라 영양소가 조금씩 달라요. 느타리 버섯은 단백질이 특히 많고 팽이버섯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요. 표고버섯은 면역력을 높이는 성분이 들어있고요. 자, 이제 5가지를 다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이야기가 남았습니다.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알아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져요. 첫째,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서 드세요. 한 끼에 20g에서 30g씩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특히 아침 식사에서의 단백질이 중요해요. 밤새 공복 상태였던 몸에 아침에 단백질을 공급해주면 하루 종일 근육 합성이 활발해집니다. 둘째, 이것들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2배가 돼요. 비타민 B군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드세요. 달걀 노른자, 시금치, 브로콜리, 현미, 통밀 같은 것들이요. 이들이 단백질이 근육으로 바뀌는 과정을 도와줘요. 건강한 지방도 중요해요. 들기름이나 참기름 같은 건강한 지방은 단백질 소화를 돕고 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영양소가 잘 전달되도록 해줘요. 발효식품도 함께 드세요. 된장, 김치 같은 발효식품과 함께 먹으면 장 건강과 단백질 흡수율을 동시에 높일 수 있어요. 셋째, 이렇게 먹으면 효과가 제로가 돼요. 커피나 녹차를 단백질 식사와 함께 드시면 안 돼요. 카페인이 단백질 흡수를 방해해요. 최소 1시간은 간격을 두세요. 또 하나 주의하실 점은 알코올이에요. 술을 드시면 단백질 합성이 현저히 떨어져요. 특히 우리 나이에는 알코올 분해 능력도 떨어지니까 가능하면 금주하시거나 정 필요하다면 단백질 식사와는 최소 4시간 간격을 두세요. 현실적이고 경제적인 식단을 제안해 드릴게요. 특별한 거 없이도 충분히 가능해요. 아침 황태 미역국과 두부조림 그리고 병아리콩을 곁들여 드세요. 황태 미역국 한 그릇에서 약 15g, 두부조림에서 10g, 병아리콩 한 큰술에서 3g 정도로 총 28g의 단백질을 드실 수 있어요. 점심 들깨나물과 현미밥, 된장국을 드세요. 들깨가루 2스푼에서 6g, 현미밥에서 5g, 된장국에서 3g 정도로 총 14g이에요. 저녁 계란찜과 채소나물, 보리밥으로 마무리하세요. 계란찜 2개 분량에서 12g, 보리밥에서 4g, 나물류에서 2g 정도로 총 18g입니다.
병아리콩이나 두유를 챙기세요. 병아리콩 한 줌에서 8g, 두유 한 컵에서 7g 정도의 단백질을 추가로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총 60에서 70g의 단백질을 골고루 드실 수 있어요. 이는 70대 성인에게 권장되는 단백질 섭취량을 충분히 만족시키는 양입니다. 1주차 아침 황태국 건더기까지 드시기. 2주차 점심 저녁에 두부 반찬 추가. 3주차 병아리콩 준비해서 밥에 넣거나 간식으로. 4주차 나물에 들깨가루, 시금치, 버섯 반찬 추가. 한 달 후에는 이 정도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기력도 생기고 잠도 잘 자고 소화도 잘 되고 무엇보다 활력이 넘칠 거예요. 이런 상상해 보세요. 내년 이맘때 손주들과 신나게 뛰어다니는 나, 계단 오를 때 숨 안 차는 나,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한 나, 병원 덜 가는 나. 이 모든 게 단지 식단 하나 바꾸는 것으로 가능해요. 단백질은 얼마나 먹느냐보다 어떻게, 언제, 무엇과 함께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특히 65세 이후에는 근육이 줄고 체력이 떨어지며 허리나 무릎 통증이 이유 없이 시작되죠. 그 원인을 나이로만 돌리지 마세요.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셔야 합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회복력이 뛰어나거든요. 오늘 당장 거창한 것을 바꿀 필요는 없어요. 오늘 저녁 식사부터 하나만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황태 한 줄, 두부 반모, 병아리콩 한 줌. 그게 근육과 면역력을 지키는 가장 쉬운 실천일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내년 이맘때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이런 건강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꼭 도움드릴게요. 그리고 어떤 음식부터 시작하실 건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한 가지를 바꿔보시겠습니까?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100세 건강을 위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